야, 이 사람 사는 거 같다. 그거 하나 그려보지 그래.
서비는 반드시 그려야 된다고 그러는데.
나도 하나 그릴래.
아, 그래요.
데려, 예, 걔네가 이거 들고 다녀요. 음. 들고 다니면서 그냥 그, 그, 그리더라고요. 그래서 데려온다 그러더라고요.
음.
또 길에서만 그릴 수 있어요.
아.
일단 자리가 다 안 되니까 선생님 먼저 그러면? 야. 가방 줘 주세요.
내 얼굴 그려보기 처음이네.
안 맞아. 하나도 나 안 같아.
이 언덕에 와서 그렸다는 기념이지 뭐.
왜 귀여운데요? 귀여운데?
네?
New Picasso.
Thank you.